메롱. 안녕. 안녕하세요. 그냥 메롱하고 싶어서 켰어. 메롱. 너무 배고프다. 나도 사랑해. 은하. <clears throat> 떡볶이가 50분 있다 온대. 내 세상이 무너졌어. 일어난 거는 1시쯤에 일어났어. 점심 아직 안 먹었고 이제 떡볶이 먹을 거야. 50분 뒤에. 그러니까 시련이야. 시련이 닥쳤어. 아, 매운맛으로 시킬걸. 이런 시련이 있는데. 하지만 금방 올 거라고 믿어. 나 뭐 안 해. 나 심심해해. 사실 이거 부르고 싶어서 켰어. 어머나! 어제 닭도리탕과 뭐를 먹었는데. 어쩔 거니, 어쩔 거니. 이 몸매 어쩔 거니. <laughs> 이거 부르고 싶어서. 이거 불러? 어머나! 이걸 부른다고? 이런 게 있어. 어쩔 거니, 어쩔 거니. 내일 복날이구나. 내일은 삼계탕 먹어야지. 아, 닭 한 마리도 먹고 싶다. 닭 한 마리 먹고 싶다. 어쩔 거니. 에휴. 오늘이 복날이라고? 내일이 복날이라는데? 뭐, 오늘도 내일도 복 많이 받으라고 해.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복날 이브 맞네.
어머나. 이만 끊을게. 안녕. <laughs> 안녕. 나도 보고 싶어. 너무 보고 싶어. 안녕.